패턴인 거지. 순서가. 그리고 이제 공식을 쓰면 좋겠지만 저걸 줄 세울 건데 이 순서 유지된대. 혹시 기억나는 거 있나? 순서 유지는 같은 문자로 인식한다고. 그래서 그냥 A, B, C, D, E를 줄 세울 건데 그냥 A가 3개 있다 생각하는 거야. 이 상태에서. 그러니까 5팩에 3팩. 두 번. 아무튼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잘 정리해 두시고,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쉬어야겠다. 783. 이상하다. 다 한 것 같은데 이거? 이 질문이 또 나왔지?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도 그냥 어차피 냈잖아. 숙달심이 좋다고. 지금 7명인데 중요한 게 뭐야? 7자리가 있는데 여자들하고 남자 5명이서 이렇게 아무튼 여기 앉으려고 해. 그럼 중요한 게 뭐야? 일단 언급한 거. 여자 2명은 반드시 이웃시키래. 그러니까 여자를 이쪽으로 보낼 거냐, 이쪽으로 보낼 거냐, 여자를 이쪽으로 보낼 거냐, 아니면 이쪽으로 보낼 거냐. 그렇게 크게 두 개로 쪼개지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여자를 이쪽에 보내는 거와 이쪽에 보내는 거. 여자들이. 그럼 이쪽에 보내면, 이쪽에 보냈다. 그러면 여기 가면 지금 여자들이 차지할 수 있는 게 이거냐, 이거냐, 아니야. 그치? 무조건 이웃하는 거니까. 그럼 두 가지밖에 안 나올 거고. 그래서 여자들이 이쪽에, 여자를 뭐라고 할까? 가나? 뭐 이렇게 왔어, 여자들이. 가나, 나가. 여자 두 분이 왔어. 가양과 나양이 왔어. 여기 앉기로 했어. 그치? 그죠? 조심할 거는 애들이 앞뒤를 바꿀 수 있고, 그치? 자리. 자, 이제, 근데 얘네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남자 5명. 너 여기를 가서 앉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 자리는 다 다른 자리야, 지금. 그래서 여기서 그냥 5팩. 이럴 수도 있고, 10분만 쉴게. 나 힘들지? <laughs> 늙었어. 정인 잘 보고 있니? 너 추가 많이 했냐? 연호야? 뺄 거 다 뺐어?
네 개 했어요. 뺄 거 빼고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뭐 질문한 거, 지금 저 앞에 있는 거는 가연이가